유퀴즈에 출연한 주지훈, 이정재, 정우성 아, 세 편의 인터뷰 영상을 바탕으로 정우성의 성격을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방송에 나온 모습으로 판단이라 아, 정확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에니어그램을 통한 인물 이해 공부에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유재석은 제가 이전에 감정과 이성을 좀 균형 있게 사용하는 아이에스에프피 육 번 유형으로 분석해서 올린 영상이 있습니다. 혹시 궁금하신 분은 참고하십시오. 아, 조세호는 이엔에프피 칠 번 유형인 것 같습니다. 조세호의 적극성, 어, 순발력, 또 긍정적이고 유쾌함이 아, 칠 번 특성과 잘 부합되는 것 같습니다. 육 번과 칠 번은 친구로서 궁합이 잘 맞죠. 어, 배포가 많습니다. 이 프로그램에서 또 구조적이고 질문을 잘하는 육 번 특성을 가진 유재석과 임기응변 능력이 뛰어난 칠 번 조세호는 어, 찰떡궁합인 것 같습니다. 영화 속의 배우로서의 모습이 아닌 유퀴즈에서 인터뷰를 하는 정우성의 모습을 본 느낌은 아, 매우 예의 바르고 말도 행동도 좀 반듯해 보였습니다. 아, 정우성은 인터뷰 중 절제된 용어를 사용하고 대부분 참석자들이 아, 유재석과의 대화에 치우친 데 반해서 정우성은 인터뷰 내내 유재석과 조세호 둘 다에게 균형 있게 경청을 하고 대답을 잘해줘서 아, 시청자들이 아, 정우성은 참 반듯하고 예의 바른 사람이라는 댓글을 달았죠. 에니어그램 일 번의 핵심 특성이 아시다시피 반듯함과 자제력 그리고 도덕성이죠. 인터뷰에서 정우성은 자신이 소위 스타병이 들지 않도록 자신을 경계한다고 말하며 또한 사회적 책임감에 대해서 비중 있게 얘기했죠. 뭐 예를 들어 영화 비트에서 자신이 의도치 않게 청소년에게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알았다고 말하면서 자신이 갖고 있는 사회적 영향력과 책임감 있는 자세를 강조했죠. 정우성은 일 번의 주요 특성인 도덕성과 사회적 책임감을 인터뷰에서 잘 드러낸 것 같습니다. 주지훈은 정우성의 집이 마치 호텔 같다고 말했죠. 잘 정돈되어 있고 깔끔하다는 말입니다. 술을 같이 마시면서도 정우성은 계속 뭘 치우면서 마시고 주지훈이 내가 하겠다 이렇게 말해도 사실 이게 편하다고 말합니다. 정리정돈과 깔끔함은 일 번의 주요 특성 중 하나이죠. 인터뷰에서 주지훈은 정우성에 대해 얘기할 때 왠지 정우성을 리스펙하고 조심하고 신경을 많이 쓴다는 느낌을 개인적으로 받았었는데 영상 댓글을 읽어보니 저랑 같이 느끼신 분이 글이 달려있어서 아, 비슷하게 느끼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이정재와 정우성은 동갑이고 이십 년 친구이지만 서로 존댓말을 하죠. 아, 일 번은 부부간에도 존댓말을 하는 경우 많습니다. 존댓말은 거리감을 주기도 하지만 한편으로 서로 자제하고 조심하고 예의 바른 태도를 유지하게 하며 갈등을 줄이는 장점이 있죠. 이 둘의 관계에 다툼이 없는 것도 아, 존댓말이 좀 중요한 역할을 했을지 모릅니다. 정우성에게는 아, 왠지 존댓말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. 아, 이정재에게 정우성과 만나면 무슨 얘기를 주로 하느냐 하는 질문에 주로 일 얘기를 많이 한다 하는데, 일 번의 주요 대화 주제는 농담이나 일상사 취미가 아니라 삼 번처럼 일인 경우가 많죠. 일 번도 매우 일중심형 성격입니다. 보통의 경우 일 번은 다소 심각하고 진지해서 재미가 없어 보이지만, 아, 성숙한 일 번은 칠 번처럼 뭐 상대에게 가벼운 얘기나 농담도 하면서 상대를 편하게 해주려고 노력하죠. 아, 유퀴즈에서 정우성은 나름 재밌게 노-, 말을 또 하고, 아, 유재석과 조세호도 분위기를 띄우려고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뷰의 전체적인 분위기는 조금 진지했죠. 원래 재밌게 말하려면 상대에게 가끔 막말도 하고 때로는 디스도 하고 해야 하는데, 전체적인 대화의 톤은, 아, 정우성을 좀 리스펙하는 분위기였습니다. 아마 정우성이 반듯한 일 번의 색깔을 갖고 있어서 그럴 겁니다. 심리학을 연구하고 또 강의하는 도흥찬입니다. 감사합니다.